본 대상지의 교통환경은요, 1호선과 5호선을 근거리에 두고 있는 신길역이 각각 있고요. 특히 신길역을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며 한정거장이면 9호선 여의도역까지 닿기 때문에 여의도를 출퇴근하는 분들이라면 정말 좋죠. 경인로, 여의대로, 올림픽대로 등 주요 도로망이 가까워 시내버스를 이용하기도 편리합니다. 순차적으로 도래할 개발 호재는 가치 전망을 증대할 수밖에 없는데요. 당장 가깝게는 영등포 뉴타운의 착공 소식이 있고요. 안산에서 구를 지나 당사업지 일대까지 연결되는 신안산선 연장 노선이 2027년에 완공될 계획이죠. 더군다나 인천에서 마석까지 연결된 GTX B노선 라인이 관련해 강역막 확충도 더욱더 좋아집니다. 이들 신규 노선은요, 일대를 서울 서남부 교통의 중심지로 거듭나게 될 전망이고요. 여의도 더자 오피스텔은요, 이에 따른 직접적인 수혜는 물론 실용적이고 고급스러운 설계와 영구 한강뷰라는 특별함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좋습니다. 여의도 더자 지금 현재 잔여 분양 정말 얼마 안 남았거든요.